제일 반응이 좋았던 게 이 포인트입니다.
네.
영알못인 엄마 아빠도 24시간 집에 원어민 선생님이 있는 것처럼 아이한테 세팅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쵸.
제가 교집합 스튜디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laughs> 유료 강연에서만 푸는 꿀팁들을 몇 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영유 출신은 기껏 해봤자 한 6년 간다, 최대. 뭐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정도만 간다?
냉정하게 말해서 6년도 길게 가는 거죠.
그래요? 선생님 경험상으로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이들 연령대가 다양하긴 하겠지만 오늘 당장 우리 아이를 위해서 이것부터 시작하시면 좋다라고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사실 예민한 얘기긴 하지만
유초등 영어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 정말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그 해법을 나눠주실 김지원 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를 구해드리겠습니다. 로 유명한 김지원입니다.
EBS 최연소 영어 강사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선생님 나이 때 굉장한 경력을 가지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유초등부터 시작해서 중등, 고등까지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한 10만 명 정도 아이들 가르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근데 영어를 잘 모르시는 학부모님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저학년 때 나중에 시선으로 보면은 굳이 저렇게까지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었는데 너무 신경 쓰신다 이런 게 좀 보였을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이 보이죠.
네.
유초등 그리고 중등까지로 전 수능을 하다가 학년을 내려왔는데요. 그 이유가, 그리고 제 채널 이름이 영어 응급실인 이유도 고등 때 안타까운 조금 망가져서 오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좀 잡고자 학년을 다운시켜서 온 거거든요.
네.
초등 부모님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초등 저학년 때부터 혹은 조금 더 심하게는 유치원 때부터 문법 용어에 관련한 학습은 제발 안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Grammar in Use 같은 교재로 패턴을 학습하는 거는 좋아요. 그거는 필요하죠. 근데 to부정사, <laughs> 동명사, 보어, 주어 이런 거 나오는 거는 중학교 1학년 때 돼서야 시험에 등장하기 때문에 초등학교 5, 6학년 정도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거를 너무 저학년 때부터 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영어를 싫어하게 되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되기 때문에 그것만은 좀 안 해주십사 거듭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바람직한 건 또 뭐야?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바람직한 유초등 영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너무나 많은 강사님들, 베테랑 강사님일수록 더 많이 강조하시는 게 영어가 재밌어야 한다, 즐거워야 한다.
그죠.
요거를 가장 많이 얘기하실 거예요. 이유가 있습니다. 유초등 때 그 황금 같은 시기에 영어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생겨버리면 지금 우리 어른들이 많이 겪고 있는 영어 울렁증과 영어에 대한 공포를 어렸을 때부터 학습을 하게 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영어가 무조건 재밌도록, 무서워하지 않도록 접근해 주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 예전에 영어 유치원에서 근무를 했을 때 이야기인데요. 제가 맡았던 반의 아이 중에서 7살인데 학습식 영어 시달리다가 영어의 발화 거부까지 왔던 친구였어요. 유치원 가면 무작정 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영어에 대한 공포나 이런 걸 해소하고 자연스럽게 발화를 유도할 수 있을까? 저희 강사들의 숙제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유심히 관찰을 했습니다. 놀이 시간에 뭘 하나 봤더니 남자애들 많이 좋아하죠. 공룡을 엄청나게 모아놓고 혼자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영어에 대한 거부가 강한 아이들은 제가 영어로 말을 걸면 역효과가 세기 때문에 그냥 한국어로 이런 걸 좋아하냐 저런 걸 좋아하냐 일단 친해집니다.
네네.
친해져야 저한테 <laughs> 마음을 열기 때문에 뭐 공룡의 종류의 박사님이시더라고요.
그렇죠.
그거에 착안을 해서 첫 번째로 제가 했던 게 다른 거는 필요 없고 공룡이 설명되어 있는 짧은 영어 애니메이션들이 있었어요. 단순히 공룡 캐릭터가 나왔다기보다는 그 친구는 공룡 자체에 관심이 많았던 친구이기 때문에 공룡을 설명하는 짧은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는 조금 더 긴 한 3분에서 5분 분량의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을 교차로 보여준 거죠. 그림체 귀여운 것도 보여주고 실사 공룡 이미지도 보여주고 하면서 영어 컨텐츠인데 이 친구가 좋아하는 공룡이라는 공통된 소재로 다양하게 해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가정에서도 반복해서 볼 수 있게끔 했더니 한 달 정도 만에 저한테 먼저 와가지고 말을 겁니다.
영어로?
영어로는 아니고 처음엔 한국어였어요.
아, 네네네.
어저께 영상에서 이런 걸 봤다. 저는 그럼 자연스럽게 인터랙션이 오니까 그거 뭐라고 설명했었어? 하면은 걔가 영어 문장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했었어가 영어로 되어 있을 테니까요.
네네네네.
단어가 중간중간 섞이는 거죠. 한 석 달 정도 지나서 어머님이 하원할 때 갑자기 눈물 한 방울 또르르 흘리시는 거예요. 가족끼리 디즈니랜드 같은 데 갔다 왔대요. 근데 거기서 신나가지고 주라기 파크 이런 데 있는 데 가가지고 이건 뭐고 저건 뭐고를 다 영어로 말하기 시작한 거죠. 공룡에 대한 설명을 하고 가이드보다 더 앞장서가지고 설명하고 또 자신감이 붙으니까 영어로 직접 팝콘 주문도 하고 이런 거를 보시면서 아, 영어 거부증이 치료가 되었구나 하고 네, 엄청나게 좋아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무조건 재미부터.
케이스를 하나 말씀드렸지만 수백 명, <laughs> 수천 명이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거듭 재미가 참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감하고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맞아요.
실천이 어렵죠?
게다가 내가 못하니까 기관의 도움을 받아야지 생각을 하시지만 요즘 영유나 어학원이 또 한두 푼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laughs> 비싸죠.
근데 요즘 세상이 좋아졌잖아요, 선생님.
너무 좋아졌죠.
그래서 집에서 좀 영어를 못하는 부모님이라도 자신감 있게 아이들에게 즐겁게 영어로 놀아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맞아요. 제가 최근에는 AI를 가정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AI를 기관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세미나랑 특강을 정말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제일 반응이 좋았던 게 이 포인트입니다.
네네.
영알못인 엄마 아빠도 24시간 집에 원어민 선생님이 있는 것처럼 아이한테 세팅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쵸.
제가 교집합 스튜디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유료 강연에서만 푸는 꿀팁들을 몇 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는 컴퓨터로 시연을 보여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챗GPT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네.
그거 그냥 휴대폰에 깔고 계시면은 똑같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릴 거는요. 챗GPT의 고급 음성 모드라는 걸 활용하시는 거예요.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GPT 화면이 있으면은 오른쪽 하단에 까만색 동그라미로 이렇게 음파 모양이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클릭하셔가지고 아이한테 그냥 던져주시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 챗GPT를 활용한 고급 음성 모드의 대화를 아이한테 던져줬을 때 최대 장점이 뭔지 아시나요? AI는 아무리 아이가 말이 많아도 지치지 않습니다. 그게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하루 종일 수다를 떨어도 AI는 언제나 친절해요. 언제나 따뜻하고 언제나 지치지 않기 때문에 귀에서 피가 난다 하는 부모님들께서 이 방법을 좋아해 주십니다.
아, 네네네네. 어,
제가 아까 전에 음성 모드 키고 전달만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럼 또 막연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아예 네 가지만 미리 말하고 핸드폰을 전달하라는 팁을 드릴게요.
어,
그러니까 AI한테 고급 음성 모드 누르셨어요? 그럼 파란색의 동그라미로 이렇게 깜빡깜빡하면서 뜰 거예요.
맞아요. 이제 말하기 시작하죠.
네.
네.
시작할 때 부모님이 딱 네 가지만 세팅해 주시고 아이한테 토스하면 애가 그걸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놉니다.
어, 어,
그래서 그걸 뭘 세팅해 주시면 되냐면, 첫 번째로는 아이의 나이를 얘기해 주세요.
음,
내가 뭐 7살이야, 초등학교 3학년이야 이런 거 얘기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AI가 해줘야 하는 역할.
음,
저는 지금 롤 플레이를 가장하고 말씀드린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아이는 7살이야. 너는 GPT는 카페 점원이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 말해줘야 할 건 아이의 역할입니다.
음,
아이는 카페 손님이라고 할게. 한 다음에 네 번째로 말해야 될 건 상황 묘사입니다.
음,
아이가 처음에 스타벅스에 들어가서 혼자 주문을 하려고 해. 점원이 먼저 대화를 시작해줘.
음.
하고 그냥 애한테 던져놓으면 알아서 갑니다.
7살이니까 그 수준에 맞춘.
그렇죠.
네.
네 가지를 꼭 챙겨놓은 이유가 다 과학적입니다. 우선은 AI가 상대의 대화 연령을 파악해야지만이 소위 렉사일 지수나 AR 지수에 맞게끔 단어를 조정해서 아이한테 말을 해주기 때문에 수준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나이를 알려줬을 때 좋은 건 그 연령대의 아이가 재밌어 할 만한 걸 AI가 관심사로 픽해서 대화를 이어가 줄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모로 나이를 먼저 얘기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엔 당연히 너의 역할, 나의 역할 이렇게 나눠놔야지 인형놀이하고 네, 역할놀이 하는 것처럼 되겠죠.
그쵸. 핑퐁핑퐁 대화가 되죠.
그리고 상황을 제시해줘야 하는 이유는 그냥 던져놓으면 애가 아무 말이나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은 약간은 떨어질 수 있죠, 학습 효율이.
어, 네. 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 방식이 롤 플레이를 기반으로 AI랑 아이에게 대화 연습을 하는 방식인데, 현재 2년도 개정 교과가 들어오고 있죠. 올해가 3학년 영어 들어왔고 내년부터 쭉쭉쭉 5, 6학년 나갈 텐데요. 개정 교과에서도 가장 강조하시는 게 상황 기반의 영어 회화를 할 줄 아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법이 교과서를 학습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우리 애가 4학년인데 학교에서 오늘 How much is it? 뭔가 주문하는 걸 배워왔다 라고 하면은 그 관련된 상황, 교과서에 나와 있는 상황 그대로 읽어주셔도 돼요. 한 다음에 던져주시기만 하면 알아서 대화가 오고 갈 겁니다.
음. 어, 너무 좋은 팁이네요.
이 세팅을 한번 네 가지 챙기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요걸 한 번만 경험해 보시고 나면 뭔가 영어로 노출을 해줘야 될 것 같고 대화를 해줘야 될 것 같고 할 때 요거를 쓰실 수가 있고요. 또 요 비슷한 방법으로 활용하시는 게 아이들이 질문이 많잖아요. 엄마, 왜 풋, 발의 복수형은 피트이야? Foots가 왜 아니야? 이런 거 물어보면은 머리가 아프죠.
그렇죠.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싶죠. 이런 일이 있을 때도 일단 GPT를 켭니다. 고급 음성 모드 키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한 질문을 그대로 받아 적습니다. 8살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해달라 라고 하면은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줄 겁니다. 아이의 곤란한 질문에 대한 답을 AI한테 맡겨가지고 정확하고 확실한데 친절한 답변을 받아볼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간혹 가다가 걱정하는 분들도 계세요. 너무 AI에 맡기듯이 하면은 아이가 안 좋은 걸 배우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각이 다른 게요. 저는 최근에는 AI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 개발자분들이랑 협업해서 영어 회화와 관련된 어플도 만들고 있어요. AI 업계에 쭉 몸을 담고 있다 보니까 하루에 쏟아지는 AI 관련 메이저 마이너 업데이트가 요즘은 300개씩 됩니다. 일주일만 쌓여도 2,000개가 넘는 업데이트가 쌓이는 순간들이 있어요. 어차피 우리 아이들은 AI native로서 자라야 해요. AI 없이는 뒤처질 거고 AI가 할 수 있는 일은 AI한테 맡겨놓되 나머지 내가 AI에게 대체되지 않는 영역을 열심히 공부하고 찾아내서 살아가야 하는 게 현재 아이들의 숙제 같은 것이죠. 그래서 막연히 AI가 무섭고 AI에 중독되면 안 되고 이런 것 때문에 멀리하지 마시고 엄마부터 아빠부터 이럴 때 AI를 사용하는 거야 라는 예시를 보여주시고 그러면서 AI와 아이가 친숙해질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만 이런 건 주의하셔야겠죠. AI한테 모든 걸 맡겨버리는 아이로 만들면 그것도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부터 AI를 활용해서 아이에게 영어 교육을 세팅해줄 때 같이 참여도 해주시고 사실은 이미 잘 세팅이 되어 있어요. AI 자체가 특히 GPT 같은 경우는 스터디 모드라는 게 이미 업데이트 되어 있기 때문에 소크라테스식 문답으로 아이의 학습을 많이 유도해줍니다. 그래서 단순히 답을 다 알려주는 게 아니고 문답을 통해서 아이가 스스로 답을 찾아갈 수 있게끔 해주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도 인지를 하고 계시면서 아이가 마냥 답만 쪼르지 않게끔 수학 문제 찍어가지고 이거 답 뭐야? 이렇게 묻지 않게끔 적절한 정도의 가이드만 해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또 현장에서 학부모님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게 3초 만에 영어 동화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AI로. 워낙에 동화 읽기, 책 읽기, 문해력, AR 지수 너무나 친숙한 단어들이죠.
맞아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아이가 동화책을 좋아는 하는데 특정한 이야기 스토리, 특정한 캐릭터 이런 걸 좋아한다거나 아니면 예를 들면 아까 공룡 나왔지만 공룡이 나오는 동화를 더 읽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고 티니핑 같은 공주공주한 캐릭터가 나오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굉장히 다양한 니즈가 있는 것 플러스 그런 니즈도 있을 수 있어요. 동화를 영어로 원어민이 자연스럽게 읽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니즈 있잖아요. 그 모든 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구글에서 낸 제미나이라는 AI tool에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같이 보여드려 볼 건데요.
네.
지금 화면이 보이시죠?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이 구글의 제미나이라는 데 접속해 있는 화면인데요. 구글 계정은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렇죠.
구글 계정이 있는 분들은 누구나 쓰실 수 있고 이 정도의 기능은 무료로 어느 정도 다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음. 음.
제미나이 처음에 로그인을 하면요. 왼쪽에 메뉴에 보시면 Gems 탐색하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누르시면 일종의 프리셋 같은 개념, 그러니까 제미나이를 쓰기 어려워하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이런 기능도 있어, 요렇게 한번 써봐 하고 미리 세팅을 해둔 여러 기능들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음.
여기서 맨 왼쪽에 Storybook이라는 기능이 있을 겁니다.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이 Storybook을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화면이 뜨게 되는데, 저는 이걸로 워낙에 많은 동화책을 만들어서 이미 최근에 이렇게 이것저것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나이, 그 다음에 아이 혹은 엄마가 원하는 캐릭터 이런 것도 넣으실 수 있는데, 내용을 보시면 할머니 집에서 자고 싶어 하지 않아요. 아이가 잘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아이에게 주고 싶은 교훈을 간접적으로 이걸로 만들어서 같이 읽어본 다음에 영어 실력도 늘리고 엄마는 편하고 애는 읽으면서 교훈을 얻고 이런 게 한 번에 가능한 게 이 기능의 특징입니다.
음. 음. 너무 좋네요. 음.
사실 여기 있는 거 그냥 클릭만 하셔도 쓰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어떤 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아이가 주인공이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학교에 적응하는 그런 단계? 음.
만약에 여기서 AR 지수나 Lexile 지수를 넣고 싶으시다면 넣으셔도 괜찮아요.
음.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해줍니다. 이렇게 제출 누르게 되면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런 게 뜨죠. 보통은 생성되는데 30초에서 2분 사이입니다. 근데 이게 절대 긴 시간이 아닌 게요. 이 시간에 얘가 그림도 그리고요.
음.
글도 쓰고요. 단어도 쓰고요.
음성도 만들죠.
음성도 만들죠.
음.
그럼 이렇게 짜잔 하고 떴죠. 오, 되게 몬스터 축구공 이런 게 떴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소재로 하고, 이 모든 그림 당연히 다 그냥 AI가 뚝딱뚝딱 그린 겁니다.
그러니까 소재부터 장난 아닌데요. 음. 음.
제가 최초에는 영어로 만들라는 지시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먼저는 이렇게 한글로 나오게 되고요. 지금 그림 퀄리티도 되게 괜찮고, 옆에 내용을 보면은 몬스터 그리기를 제일 좋아했던 애기인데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 와서 놀자고 했는데 그림이 더 좋아서 친구랑 안 놀았다.
그러니까요. 음.
친구와의 관계에 적응이 필요하니까 뒤에 가지 내용이 나오겠죠. 같이 놀면 더 재밌잖아 라고 친구가 얘기했는데 혼자 있으니까 좀 외롭고, 그래서 아이디어가 그림과 아이들과 노는 걸 결합해서 해볼까 해서 축구공에다가 몬스터를 그려가지고 그걸로 같이 친구랑 놀면서 아, 이게 훨씬 더 재밌다 라는 걸 알게 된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음. 와. 음.
괜찮지 않나요?
네. 너무 좋은데요.
네, 내용 퀄리티가 괜찮죠.
음.
저는 최초에 한글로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음.
아이가 영어를 거부하거나 영어에 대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똑같은 내용을 먼저 한글로 보고 그 다음에 영어로 보면 이 맥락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단어 학습이 한 4-5배는 빨라집니다.
음. 어.
똑같은 거를 한글로 한번 보고 영어로 보는 방법 좋고요. 만약에 우리 아이는 그렇게 안 해도 이미 영어에 대한 거부감이나 이런 건 없다 하면은 바로 영어로 생성해달라고 한마디만 더 붙이시면 처음부터 영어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바로 영어로 바뀌어져서 나왔죠. 똑같은 그림에 아래만 영어니까 오히려 이걸 보면서 아, 아까 내용이 영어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아이가 어느 정도 이 단어를 유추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는 것이죠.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듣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보시면
When it was recess, his friends, Jack and Mia, came running over. Jack held a soccer ball and shouted, "Leo, come play soccer with us." Mia nodded beside him.
이렇게 영어가 완전히 원어민의 음성으로 나오기 때문에 엄마가 발음이 안 좋다고 고민할 이유가 없다. <laughs> 그냥 틀어주고 해주면 된다. 정말 앞서가는 분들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기능인데 여러분들도 꼭 앞서가셨으면 하는 바람에.
가정에서도 하실 수 있다.
그럼요.
네.
충분히. 네. 가정에서 해주시면 너무 좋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들만 써도 매일마다 이걸 하다 보면은 엄마의 역할이 굉장히 부담이 덜어지죠. 왜냐면은 AI가 웬만치는 다 해줄 테니까요. 이거 말고도 정말 AI를 활용한 영어 집에서의 교육 방법이 무궁무진하거든요. 더 많은 게 필요하시면 제 채널로 <laughs> 와서 봐주시면 더 많은 꿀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전처럼 동화를 읽었어요. 혹은 아이가 어떤 뭐 동화를 읽고 나서의 이야기인 거죠. 요즘 핫한 게 retelling이라는 주제가 또 핫하더라고요. 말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읽은 거 한번 또 떠올리면서 다시 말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읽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retelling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조차도 AI한테 뒤에 follow-up으로 다시 물어볼 수 있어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동화 화면에서 이 동화에서 아이에게 retelling으로 해줄 수 있는 질문 뭐 3개와 답변 3개를 알려줘 라고 하면 또 따라 나옵니다. 디리디리리. 그러면은 또 그거 그대로 해가지고 아이한테 물어보고 답변을 듣고 할 수가 있겠죠. 읽고 독후 활동까지 AI로 연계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능을 많이 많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유초등 영어, 즉 실용 영어를 계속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초등 고학년 정도부터는 입시 영어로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잘 못해가지고 초등 때는 잘하는 것 같았는데 중고등 올라갔을 때 영어에 자신감 잃어버리는 애들 많다고.
너무 많죠. 네.
특히나 막 영유 출신은 기껏 해봤자 한 6년 간다 최대 뭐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정도만 간다?
냉정하게 말해서 6년도 길게 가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럼 선생님 경험상으로는?
물론 얼마나 보충을 잘해주냐에 따라서 영유 친구들이 수능 잘 보고 대학 잘 갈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되게 단순한 겁니다. 영어 유치원이나 기관에 다닐 때는 주 5일 하루에 최소 6시간씩 영어로 수업했어요. 근데 초등학교 1학년 가는 순간 학교에 영어 수업은 없습니다.
네.
아이가 학원에 간다 하더라도 뭐 주 2회 뭐 2시간씩 간다 하면 일주일에 총 노출로 따져봤을 때요.
영어 유치원에 갈 때는 일주일에 최소 30시간에 숙제나 이런 게 더 있다면 늘어나겠죠. 근데 초등학교 1학년이 되는 순간 0시간이거나 4시간을 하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언어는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더욱 공감하시겠지만 안 하면 까먹기 때문에 그 뒤로 꾸준히 유지를 해주셔야만이 6년을 가는 거고요. 만약에 유지가 안 된다 하면은 초등학교 한 3, 4학년 때 고갈나는 친구도 많아요. 초등 고학년에서 중등 넘어갈 때 많은 아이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는 문법 용어 때문에. 쉽게 말하면은 초등학교 6학년까지의 정규 교과 과정을 학교에서 수료한 친구들은요, 영어 학원에 안 다녔더라도 What's your name? My name is I'm 지원. 이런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 1학년이 되면은 My name is 지원 이라는 문장이 새로 다시 등장을 해요. 1학년 1학기의 1단원이 보통 <laughs> 자기소개하기거든요.
네네네네.
처음으로 my라는 단어는 소유격이고 그 다음에 name이 명사고 is는 비동사인데 비동사 현재형 3인칭 단수야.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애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미 할 줄 아는 말인데 거기에 용어가 붙으면서 완전히 다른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이게 가장 큰 실패 요인입니다. 다른 것처럼 느껴지면은 아이들이 초등학교 6년, 길게는 유치원 때까지 해서 진짜 한 7, 8년 동안 쌓은 게 갑자기 백지가 되어버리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나 그동안 영어 뭐 했지? 왜 모르겠지?
네.
학교 수업을 듣는데 왜 알 수가 없지? 이런 부분이 나오는 거죠. 2학기가 넘어가면은 to부정사 혹은 동명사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아이들이 학원이나 원에 있다 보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선생님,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이거예요. 영어로 단순하게 표현한다면 I want to go home 되겠죠. 할 줄 알아요. 근데 중학교 1학년 2학기 요쯤 되면은 I want to go home에 I는 주어고 want는 동사인데 뒤에 to go home 요 to go 부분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야. 그러면서 동시에 이 특정한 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것도 있고 동명사가 오는 게 있는데 뭐 뒤에는 ing만 되고 뭐 뒤에는 to부정사 되고 이런 내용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이 백기를 드는 거죠. 이 영어는 모르는 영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아이들이 할 줄 아는 말이거든요. 이미 발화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다만 여기에 문법 용어가 붙으니까 확 멀어지는 거예요. 저는 제일 중요한 작업을 한 문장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용어를 링크시킨다. 이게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꼭 해줘야 하는 작업입니다. 늦더라도 초등학교 6학년 겨울방학, 중학교 1학년 가기 전에는 꼭 한 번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시중에 정말 많은 초등 영문법 책이 나와 있습니다.
네.
중등 영문법 책도 정말 많고요. 사실 우리나라 현행 교과 과정에서 초등학교에는 문법이라는 코스가 공식적으로는 없어요. 그래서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초등 영문법은 모두 중학교 때 배우는 영문법을 조금 더 말랑한 그림과 말랑한 말투로 설명해 놓은 책이 대부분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 초등 영문법 책을 사서 공부를 시키셔도 중학교 대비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부담을 느끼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런 책들을 사셔가지고 아이에게 방학 때나 이럴 때 학습을 시키시면서 계속 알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어려운 거 아니고 새로운 거 아니고 이미 네가 다 할 줄 아는 거다. 다만 어려운 말이 이런 말이 있더라 라고 해서 아이들이 기존의 초등학교 때 배웠던 영어 문장들과 중학교 때 배우는 문법 사이의 괴리를 없애게끔 하는 게 초등 고학년 때 가장 필요한 작업입니다. 요 작업이 잘 돼 있는 애들은요, 무조건 A등급 나와요. 제가 코칭을 해보면 거의 100%예요.
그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이들 연령대가 다양하긴 하겠지만 오늘 당장 우리 아이를 위해서 이것부터 시작하시면 좋다라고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사실 예민한 얘기긴 하지만 4세 고시, 7세 고시 얘기가 나오잖아요. 수능까지 가르쳐본 입장에서 정말 큰 의미가 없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그거를 통과한다고 해서 아이가 대학에 잘 갈 거라는 독립사건이에요. 둘은 큰 연관관계가 없거든요. 심지어는 연관관계가 있을 수도 있는 건 어떤 부분이냐면 너무 어린 나이부터 학습을 달리게 되면 공부에 할당할 수 있는 체력이 한계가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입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본인의 아이가 왜 영어 공부를 하는지를 꼭 한 번씩 상기시켜 주세요. 영어가 글로벌 AI 시대에 의사소통이 중요한 도구이니 이걸로 발목 잡히지 않고 세계 무대에서 활약했으면 좋겠다. 이거가 있을 거고요. 또 서울대 연대고대 갔으면 좋겠다가 있을 거잖아요. 혹은 의대 갔으면 좋겠다가 있을 거잖아요. 그 목표를 생각했을 때 너무나 많이 남았습니다. 4, 5세 때 걱정하실 거 없고요. 그냥 놀아만 주시고요. 다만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아이가 좋아하는 종류의 애니메이션 영상 짧게 짧게 영어로 보여주는 거 정도 괜찮겠죠. 6, 7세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파닉스를 끝내놔야 되지 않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 파닉스도 보태도 괜찮습니다. 하면 좋죠. 하면 좋은데요. 파닉스 초등학교 때 가면 다 다룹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나오니까요. 우리 애가 파닉스를 못 끝내서 이미 서울대 못 가겠네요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전혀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저기 학원은 들어보니까 뭐 7살 때 해리포터를 읽혀야 된다던데 이런 얘기 익숙하실 텐데 수능까지 가르쳐본 입장에서 진짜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겁먹으실 필요 전혀 없고 공포감에 사로잡히실 필요 전혀 없고 그냥 최소한만 말씀드리면 초등학교 1, 2학년 때 알파벳 쓰고 알파벳 B와 D 헷갈리지 않고 <laughs> 대문자 소문자 쓸 줄 알고 그리고 짧은 단어들의 발음 정도를 조금 해볼 수 있는 거 정도면 충분합니다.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때는 교과과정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초고에서 중1이 말씀드렸던 용어를 링크시키는 작업 해주시고 중1, 2, 3 때는 내신 대비에 만전을 기해주세요. 내신이 되게 의미 없는 것 같고 다 단순 암기인 것 같고 무조건 본문을 외우래요, 통암기 하래요. 이게 아직도 있거든요. 우리 학교 다닐 때랑 똑같아요. 근데 그 교육 방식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데에는 나름의 이점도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평가하는데 용이한 것도 부인할 수 없죠. 오지선다가 있고 채점해서 점수가 나와야만 아이들에게 어떤 평가를 해줄 수 있으니까요. 근데 그거 말고도 통문장을 암기하고 영어 글을 암기하고 자체가 영어 논리력과 문해력에 어마어마한 도움이 됩니다. 괜히 통문장 암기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내신 관리해주시고 한 중3 정도 됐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단권화 문법책 만들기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천일문 같은 좋은 책이 시중에 나와 있죠. 그런 책을 사셔가지고 중학교 1, 2, 3학년 때 배웠던 개념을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중학교 책의 목차를 보면 생각보다 중구난방입니다. 본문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문법 요소를 구성해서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이번 본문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랑 접속사 when이 나왔어요. 그 두 개는 사실 문법 체계로 보면 되게 떨어져 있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 두 개가 한 과의 핵심 문법으로 배우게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열심히 했더라도 이게 중구난방으로 섞여 있을 수 있는데 그거를 중3 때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중학교 영어 문법과 고등학교 영어 문법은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교과서만 잘 맞췄으면 가정법까지 다 나오거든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그래서 고등학교 때 문법이 새로울 건 없습니다. 대신 범위가 주어지지 않는 시험이죠. 내신 시험이 수능 특강 라이트 1번부터 몇 번이랑 교과서 얼마 정도인데 그 교과서 안에서도 중학교 때 이미 다 배웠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문법 요소 아무거나 시험에 다 나와요. 그래서 그 단권화 작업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고 고등학생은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부모님들께 요 메시지는 좀 전달하고 싶다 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릴게요.
AI가 영어 교육에 얼마나 큰 이점을 줄 수 있는지는 너무나 많은 영상과 사례들이 설명하고 있는데 보기만 해선 의미가 없습니다. 써보셔야 돼요. 지금 당장 어플 설치하시고 회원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영상에 나왔던 방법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써보시는 걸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유익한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